여보 거 화장품을 시켰는데 사은품으로 굉장히 엄청난 게 왔습니다. 리폼을 좀 해보려고 해요. 기존에 있던 스티커는 이렇게 제거하고요. 저의 수제 스티커를 붙여줍니다. 이거는 저희 여보 캐릭터로 제가 만든 건데 싱타벅스예요. 자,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잘 붙여줍니다. 자, 됐어요. 리폼이 잘 되었습니다. 좋은데? 아이오페 화장품 살때 되신 분은 옥션이나 지마켓으로 달려가십시오. 아, 11번 가도 하나 모르겠다. 안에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여기도 있고 괜찮네요. 이런 거 사려면 한 만 얼마면 되긴 하는데 화장품 사면서 받으니까 기쁨이 2배입니다. 저희 캐릭터 스티커를 붙여서 더 귀여운 느낌이에요. 일명 싱타벅스 에디션. 크크크크. 화장품 살 때 됐는데 이런 가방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어서 달려가십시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